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가 한 주간을 잘 보내며 이렇게 또한 하루의 첫 시간 주님 은혜 사모하며 주님 존전에 나왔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은혜 더하여 주셔서 우리에게 임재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에게 크신 영광으로 덮으셔서 또한 하나님의 크신 능력으로 덮으셔서 오늘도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하시고 우리가 싸워야 하는 세상과의 싸움, 또한 모든 죄악과의 싸움에서 오늘도 우리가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시며 우리가 경, 겪어야 하는 모든 고난과 시련과 낭망할 수 있는 모든 상황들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도우심과 인도하심으로 인하여 오늘도 우리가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능하신 하나님을 찬양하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르밧 과부의 이야기입니다. 사르밧 과부에게 이제 엘리야가 아 이제 유압 아 엘리야가 이제 그 가뭄에 대한 음, 예언을 합니다. 가뭄에 대해서 아합 왕에게, 왕 앞에서 아합 왕에게 이제 이 나라가 가뭄이 수년 동안 가뭄이 들 것이다 라고 이렇게 선포하고는 어, 이렇게 이제 하나님께서 인도하셔서 숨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유다 땅, 이스라엘 땅에 지금 심한 가뭄을 한 육 개월 정도 내리셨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육 개월 동안의 가뭄으로 말미암아서 이스라엘과 아합이 굉장히 힘들어하고 있었는데, 그런데 여, 이 엘리야가 수년 동안 이 가뭄이 계속될 것이라고 이렇게 예언을 하고는, 그리고는 이제 하나님께서 인도하셔서 숨게 됩니다. 그런데 그 숨는 곳이 여기를 떠나 동쪽으로 와서 요단 앞 그릿 시냇가에 숨고, 그릿 시냇가에 숨었다. 그릿 시냇가가 정확하게 어딘지는 잘 모르겠지만 아마도 국경지대였다라고 이렇게 해석들 합니다. 지금은 정확한 위치를 우리가 알지는 못하지만 그러나 건천이었고, 비가 올 때는 건, 비가 물이 흐르지만 비가 그치면 어, 가뭄 때는 물이 그치는 그런 아주 어, 연약한 위태로운 그런 천이 건천입니다. 음, 그런 건천에 이제 예, 엘리야가 숨어 있, 있었다가 숨어 있는 동안에 하나님께서 까마귀를 통해서 떡을 갖다 주게 하시, 떡과 고기를 예, 가져오게 하시고, 그리고 이제 그 부정하다고 생각하는 그 까마귀를 통해서 엘리야는 먹고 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그릿 시냇 물이 마르고 나니까 하나님께서 시돈에 속한 사르밧으로 가서 그곳에서 사르밧 과부의 집에 머물게 됩니다. 시돈 지방은 부, 이스라엘의 북쪽, 어, 북쪽 그러니까 서쪽, 북서쪽 지역에 있는 어, 그런 나라인데 이방 나라인 것이죠. 하나님을 제대로 믿지 않은 우상숭배가 아주 팽배한 지역입니다. 그런데 그 지역에 있는 사르밧에서 있는 과부, 그 과부가 하나님을 알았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을 알기는 알았지만 아마도 그 문화 가운데서 온갖 귀신을 섬기는 그 문화 가운데서 이 사르밧 과부도 아마 갖가지 많은 우상을 섬기는 가운데 하나님도 겸하여 섬기는 그런 정도의 신앙이었을 것으로 우리는 쉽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사르밧 과부에게 엘리야를 먹이라고 이렇게 미리 말씀하셨다고 합니다. 어, 십 절 말씀을 보면, 음, 아, 팔 절 말, 구 절 말씀을 보면 너는 일어나 시돈에 속한 사르밧으로 가서 거기 머물라. 내가 그곳 과부에게 명령하여 네게 음식을 주게 하였느니라. 하나님께서 이 우상 숭배하는 사르밧 과부에게 엘리야를 먹이라고 그렇게 명령하셨다고 하셨는데 막상 가서 보니까 사르밧 과부에게는 먹을 것이 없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떡을 구워 먹고 아들과 함께 죽을 준비하고 있는, 최후의 만찬을 준비하고 있는 여인이었습니다. 나뭇가지 몇 개 주워다가 이제 마지막으로 떡 하나 조그만한 거 구워서 아들과 함께 먹고 죽으려고 하는데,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런 집에 엘리야를 보내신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먹이게 하신 그 사르밧 과부의 집에 밀가루와 가루와 또한 기름이 떨어지지 않게 하셔서 그 가뭄 기간 동안 엘리야와 그 온 집이 계속해서 먹고 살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이제 그 집주인의 아들이 병들어 증세가 심하여 위중하다가 숨이 끊어진지라 십칠 절 말씀입니다. 갑자기 이 가뭄 가운데서 모든 사람이 굶주리고 굶어 죽어가고 있고 힘들어하고 있는 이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그 집을 먹이셨는데 엘리야를 그 집에 보내시고 함께 먹게, 먹고 살게 하셨는데, 그런데 아들이 먼저 죽는 비극이 일어난 것입니다. 아, 물론 아버지에게도 자식은 너무나 귀한 존재입니다. 생명이라도 바꿀 수 있는 존재가 자녀, 자식이죠. 그런데 어머니의 모성애는 그야말로 아버지의 모성애, 부성애보다도 더 크다고 이렇게 일반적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그 어머니인 이 사르밧 과부는 남편도 없는 여인입니다. 아들 하나 의지해서 살아가고 있는 이 사르밧 과부에게 있어서 아들은 모든 것이었습니다. 온 우주였고 온 세상이었고 모든 희망이었고 어, 삶의 의미였었습니다. 그런데 그 아들이 지금 보는 앞에서 죽어버려 버린 것이죠. 숨이 끊어져 버립니다. 그러면 아들 하나 의지하고 살았던 이 과부의 입장에서는 그 고통이 상상할 수 없는 극한의 고통, 가장 큰 슬픔과 고통과 비관적이고 절망적인 이런 상황을 맞이하게 된 것이죠. 이건 사실상 너무나 큰 고통이고 너무나 큰 비극이기 때문에 사르밧 과부는 이 고통 가운데서 믿음을 선포하기에는 쉽지 않습니다. 비록 하나님께서 그 가루, 통에 가루가 떨어지지 않고 병에 기름이 떨어지지 않게 하셨지만, 그러나 그 정도의 기적으로 위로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아, 이 과부에게 있어서 남편도 없고 의지할 것이 아무것도 없는 이 과부에게 있어서 아들이 죽었다는 것은 그야말로 자기의 죽음보다도 더 큰 비적, 비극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아들이 죽었기 때문에 이제는 그 믿음을 붙들 수가 없습니다. 밀가루는 계속해서 있었고 기름은 계속해서 있었지만, 그러나 그것을 의지해서 그래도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다라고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이 지금 과부에게는 어, 기대하기 어려운 상황인 것이죠. 더군다나 온전한 믿음을 가지고 있는 여인이 아니라 수많은 신들을 섬기는 가운데 여호와 하나님을 겸하여 섬기는 신앙 정도였던 것으로 생각하면, 그리고 이방 지역이었던 것을 생각하면 그의 신앙의 수준이 그렇게 대단하지 않았을 것이고, 어, 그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그 원망, 누구에게든지 원망하고 싶은, 그리고 어, 그 슬픔을 극복할 수 없는 그 고통을 과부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인이 엘리야에게 이르되 하나님의 사람이여, 당신이 나와 더불어 무슨 상관이 있기로 내 죄를 생각나게 하고 또 내 아들을 죽게 하려고 내게 오셨나이까? 원래 안 왔으면, 엘리야가 이 사르밧 과부에게 안 왔으면 떡 하나 그 마지막으로 구워 먹고 이제 죽을 일만 남아 있었는데, 그런데 이제 그 어, 아들이 엘리야가 와서 죽게 되었다. 그리고는 엘리야를 통해서 자신의 과거의 죄가 생각나게 되었다. 그것이 너무 고통스럽다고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어떤 어려운 일을 당하면 그러면 일반적으로 어, 자기 탓으로 돌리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특히 어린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자기의 잘못으로 돌립니다. 모든 비극과 모든 슬픔을 자기의 잘못으로 돌리게 되는 것이 어린아이의 마음이죠. 그리고 고대 사람들은 특별히 더 그랬습니다. 무슨 비극이든지 일어나게 되면 그것은 자기의 잘못 때문인 것으로, 죄에 대한, 대한 응보의 것으로 여겼습니다. 그러니까 오만 까지 온갖 사소한 일들이 다 후회스럽고 온갖 사소한 것들이 다 죄였던 것으로 그렇게 생각이 나기 시작하는 것이죠. 내가 이런 죄 때문에 그런가 보다. 저런 죄 때문에 그런가 보다. 그렇게 죄에 대해서 생각하게 하고 절망하게 되는 것이죠. 어려운 일을 만나게 되면. 우리도 어려운 일을 만나게 되면 우리는 좀 이런 생각을 가지는 것도 필요합니다. 사업에 실패하거나 또는 어떤 어려운 일을 만나거나 고통스러운 상황을 만나거나 이럴 때에 어느 정도는 우리가 우리의 죄를 생각하고 돌이키고 회개하고 돌아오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죄 때문에 완전히 눌려서 절망하는 단계까지 이르러서는 안 됩니다. 죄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어야 합니다. 그런데 이 과부는 이제 죄 때문에 완전히 절망해버리는 단계까지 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clears throat> 당신이 나와 더불어 무슨 상관이 있기로 내 죄를 생각나게 하고 또 내 아들을 죽게 하려고 내게 오셨나이까 하면서 오히려 엘리야를 원망하고 있습니다. 그랬, 그랬더니 엘리야가 그에게 그의 아들을 달라 하여 그를 그 여인의 품에서 받아 안고 자기가 거처하는 다락에 올라가서 자기 침상에 누이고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또 내가 우거하는 집 과부에게 재앙을 내리사 그 아들이 죽게 하셨나이까 하고 그 아이 위에 몸을 세 번 펴서 엎드리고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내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이 아이의 혼으로 그의 몸에 돌아오게 하옵소서 하니, 엘리야는 정말 간절히 기도했을 것입니다. 그 가뭄의 시기에, 그 고난의 시기에 함께 동고동락하던 그 집의 아들이 죽었습니다. 그 집에서 얻어먹고 있었는데, 그 집에서 신세지고 있었는데 그 집의 아들이 죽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아들과의 물론 정도 들었을 것이고, 그리고 미안한 마음도 있었을 텐데, 그런 가운데서 이 엘리야가 거하는 집의 아들이 죽었습니다. 더군다나 그 어머니는 과부입니다. 아들 하나밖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 아들이 죽은 그 고통을 생각하면 엘리야로서도 몸둘 바를 몰랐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정말 간절히 기도했을 것입니다. 어머니의 아픔을 생각해서 기, 더 아프게 기도했을 것이고, 그리고 또한 하나님께서 이 가정에 신세지게 하신 그것을 생각해서 더욱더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할 수밖에는 없었을 것입니다. 그렇게 절실한 마음으로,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기도하라고 하셨기 때문이 아니라 그냥 이 일을 만났기 때문에 절박하게 간절하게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여호와께서 엘리야의 소리를 들으심으로 그 아이의 혼이 몸으로 돌아오고 살아난지라. 하나님께서 엘리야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엘리야의 기도만 들으시겠습니까? 죽은 사람도 살리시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의 기도 가운데 무엇을 못 들어주시겠습니까? 우리가 이렇게 절박하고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면 하나님께서는 그 영광을 드러내시기 위하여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응답하십니다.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고 이렇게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간절함으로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해 주시는 놀라운 특권을 우리는 가지고 있습니다. 그 기도를 통해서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여인이 엘리야에게 이르되 내가 이제야 당신은 하나님의 사람이시요 당신의 입에 있는 여호와의 말씀이 진실한 줄 아노라 하니라. 이 여인에게는 기적이 있었습니다. 날마다의 기적입니다. 날마다 일용할 양식이 생겨나는 기적. 그 기적을 날마다 경험하고 있었는데 그것이 이 여인에게는 대단한 믿음의 계기가 될 수도 있었겠지만, 그러나 아들이 죽고 또한 살아나는 이 일을 통해서 이 여인은 진정한 신앙 고백을 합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사람이시요 당신의 입에 있는 여호와의 말씀이 진실한 줄 아노라. 다른 세상의 어떤 신들, 그 자기가 알고 있는 그 어떤 신들도 할 수 없는 일을 하나님은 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그런 믿음을 이제는 가지게 되었습니다. 다른 신들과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이제 이 여인이 입술로 고백합니다. 당신은 또한 하나님의 사람이시라는 것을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사람인 우리에게는 이런 인정을 세상으로부터 받는 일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고 우리는 세상 사람들과 다르다는 것과 또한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를 통해서 나타나는 이런 일들이 우리에게는 있어야 합니다. 그런 일들이 있기 위하여 우리는 온전한 믿음을 가져야 하고 또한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이 하시는 위대한 일들이 나타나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제목이 생겼을 때에 우리는 강하고 담대함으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두려워함으로 하나님께서 응답 안 해주시면 어떻게 하나 하는 그런 마음이 아니라 강하고 담대한 믿음으로 우리가 기도하고 그 기도의 응답이 온 세상에 알게 하는 것이 정말 필요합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자로서 증인으로서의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도 그것이 필요합니다. 성경책에서 읽은 것을 전하는 그 단계뿐만 아니라 내가 하나님을 경험하고 그 하나님을 선포하는 그런 증인, 진정한 증인, 경험한 것을 전하는 증인이 되기 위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우리에게는 필요합니다. 그 역사의 주인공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이 날마다 필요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세상 가운데서 하나님의 그 크신 능력과 영광이 우리를 통하여 날마다 나타나게 하여 주시고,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 앞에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고 우리 때문에 예수 믿는 사람들이 날마다 더하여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돌아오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 하나님께 돌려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